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방구석 리뷰룸 그리고
저는 한국거래소 총무부 김재홍 사원입니다.
그럼 이제 내용을 쓰실 때 터치를 이용하셔도 되고 키보드 이용하셔도 되고, 또 재밌는 점이 바로 펜을 쓸 수가 있다는 점이잖아요. 펜슬.
네.
펜슬을 쓰실 수 있는데 예전에 안 되는데 이제는 그냥 손으로 쓰는 내용, 아예 손필기한 내용으로 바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 이렇게 갖다가 붙이면은 충전도 되고 페어링도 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펜슬을 쓰실 때 이제 메모 앱에서 쓸 수 있는 재밌는 기능들이 있는데, 바로 그냥 갖다가 쓰실 때 예를 들어서 손을 갖다 대면 이렇게 펜슬 영역이 나타나요. 근데 펜 종류가 있습니다. 맨 왼쪽에 있는 이 펜이 손글씨 인식 scribble 펜입니다. Scribble 펜, 맨 왼쪽에 있는 요게 scribble 펜인데 이 상태에서 쓰시면 문자 변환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쓰고 싶은 내용을 그때그때 바로 그냥 쓰시면 되고요. 이 부분은 영어도 물론 가능하고, 여기 지금 보시면 언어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아이의 명확한 언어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중국어를 한 다음에 한자 입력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요. 본인이 필요한 내용을 인식시키고 싶으신 경우에는 요 scribble 펜을 활용하시면 되는데, 요게 좀 재밌는 게 필요 없는 내용, 추가적인 제스처 같은 거를 할 수가 있는 게 요렇게 지워져요. 막 이렇게 덮으시면 지워집니다. 다시 한국어로 해서 자, 이렇게 써서 필요 없는 내용 이렇게 쫙 하면 지워지는 건데, 좀 알면 재밌는 기능이 지금 감사 다음에 뭔가 중간에 내용을 넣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그으면 돼요. 그으면 띄어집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하면 붙여집니다. 긁으면 띄어져요. 긁으면 이렇게 띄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 또 요거 이렇게 그으면 돼요. 그 부분을 선택하고 싶으면 그으면 됩니다. 전체 선택하고 싶으면 이렇게 한 거고, 이 부분만 선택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필요한 부분만 그으면 그 부분 선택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선택해서 또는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써도 인식됩니다. <laughs> 이렇게 써도 인식되는데 이 부분에다가 중간에 필요한 내용을 넣고 싶어요. 그러면 이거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띄어져요. 여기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서 추가적인 내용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꾹 누르고 있으면 공간이 생성된다는 거. 그리고 지우고 싶은 내용이 있다. 그럼 이 펜을 이렇게 두 번 두드리면 지금 모양이 바뀌어요. 네. 바뀌죠. 이렇게 두 번 두드리면 펜 도구를 지우개 도구와 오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번 두드려서 지우개 상태에서 이렇게 내용을 하셔도 되는데, 그 내용은 설정해 보시면 애플 펜슬 설정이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관련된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중탭 했을 경우에 지우개가 전환된다는 내용이 여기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되고, 아까 그 입력하는 기능 명령어 다 못 외우겠다 하시는 분도 여기 손글씨 입력 부분에 쓰기 누르시면 여기 도우미가 나옵니다. 여기서 연습할 수 있는 기능이 여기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고 연습해 보시면은 기능이 어떻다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지워, 지운 내용이 들어있죠. 여기 보시고 따라 해보시면 되고요. 펜이 scribble 펜만 있는 게 아니라 옆에는 일반적인 펜이 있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펜을 쓰실 때 한 번 더 누르면 굵기가 나옵니다. 진하게 쓰고 싶다. 진하게 쓰고 싶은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썼죠. 이렇게 써주게 되면 이 부분이 인식이 돼요. 옆에 있는 투명한 펜슬 선택 도구로 선택해주면 이렇게 모양이 인식됩니다. 이걸로 눌러주면은, 한 번 더 눌러주면은 텍스트로 복사하거나 바로 번역할 수 있어요. 추가적인 내용 상관하시면 되고, 텍스트로 복사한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그냥 눌러서 붙여 넣으면 텍스트 들어갔죠. 다른 앱에 쓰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쓴 내용들을 그때그때 넣으실 수가 있는 건데, 재밌는 부분은 글씨만 쓰는 게 아니라 도형도 그릴 수 있잖아요. 도형을 그릴 경우에, 예를 들어서 도형을 그리시는 경우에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려야 될 때 모양이 안 이쁘잖아요. 그럴, 그럴 때 쓸 수 있는 게, 그 도형 이런 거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그리고 대고 있으세요. 그럼 이렇게 모양 보정이 됩니다. 그래서 별표 보정이 돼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갖다가 그림을 그렸는데 조금 애매하다, 직선도 좀 애매하다, 누르고 있으면 돼요. 그럼 이렇게 깔끔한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고요. 요거 이렇게 선택하셔갖고 이렇게 선택하셔갖고 요거 복사하셔갖고 다른 앱 같은 데다가 다른 앱 같은 데 넣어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